안녕하세요, 대표님. 저는 청년 창업자로 올해 삼월에 창업하였습니다. 초기 자본이 부족하여 모든 자금을 대출로 조달해 프랜차이즈 카페를 창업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십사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 대출로 인해 큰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나름 정책자금 대리대출을 통해 고금리 대출을 상환하고 이자 부담을 줄이려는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도와주세요. 사업을 전부 대출로 시작한 청년 창업자의 사례는 고금리 대출이 얼마나 큰 부담이 될 수 있는지 보여주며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사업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중요한 현실을 직면하게 합니다. 오늘은 구십오 년생 남자 청년 창업자의 도전과 전부 대출로 시작한 창업의 현실을 바탕으로 자금 운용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구체적인 대출 상환 전략을 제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현실적인 조언들을 통해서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업자는 누구나 정부 지원금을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사업성공연구소의 최수인입니다. 오늘은 구십오 년생 청년 사업자의 창업 이야기를 통해 프랜차이즈 청년 창업의 현실과 자금 조달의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연의 주인공은 천구백구십오 년생 남성으로 지난 삼월에 사업자를 내고 유월에 프랜차이즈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현재까지 팔천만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리며 사업은 성공적인 출발을 보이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대출에 의존해 시작한 창업의 현실이 존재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손쉽게 보이는 프랜차이즈 창업의 이면과 대출로 시작한 사업의 도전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이 청년 사업자는 다른 창업자들과 마찬가지로 미래를 향한 큰 꿈을 가지고 창업에 뛰어들었습니다. 특히 프랜차이즈라는 안정된 시스템을 통해 사업을 쉽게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모든 청년 창업자들이 겪듯이 초기 자금 마련이 가장 큰 도전이었고, 그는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모든 자금을 대출로 조달해야 했습니다. 실제로 창업 당시 받은 대출 금액만 해도 총 칠천만 원에 달하며 이 외에도 신용대출과 카드론까지 합치면 상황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사업을 시작하는 데 필요한 자본이 부족했던 이 구십오 년생 사업자는 대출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신한카드, 햇살론, 부산은행, 저축은행 등에서 각각 수천만 원의 대출을 받았고 이 외에도 미소금융재단에서 대출을 추가로 받았습니다. 이를 통해 초기 창업 자금을 마련할 수 있었지만 매달 부담되는 고금리 대출의 이자가 큰 고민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자율이 십사 퍼센트 이상인 대출도 포함되어 있어 사업이 안정되기 전에 고정 비용이 큰 부담으로 다가오는 상황입니다. 프랜차이즈 창업은 이미 구축된 시스템 덕분에 쉽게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높은 초기 투자 비용과 운영 자금이 필요합니다.
이 사업자도 사업을 시작한 후 예상보다 많은 자본이 필요했고 전부 대출로 시작한 상황이기에 자금 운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사업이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수익이 안정적으로 발생하지 않는 상황에서 고금리 대출을 갚아나가는 것은 더욱 큰 부담입니다. 지금부터는 위 사례의 경우를 보았을 때 대출 이자를 줄이는 방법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계신 청년 창업자를 포함해서 소상공인이라면 반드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정책자금 대출을 이용합니다. 정부에서 제공하는 정책자금 대출은 일반 대출보다 이자율이 낮은 편입니다. 특히 소상공인이나 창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정책자금 대출을 활용하면 고금리 대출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연말 하반기에 가깝기 때문에 정책자금의 예산이 많이 소진되어 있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 즉 일월이나 일월이나 이월 정도에 이 정책자금 대출을 이용해서 어, 좀 더 수월한 이 대출금을 통해서 대출을 상환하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환대출입니다. 현재 이용 중인 고금리 대출을 대환대출을 통해 저금리 대출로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여러 기-, 금융기관에서 대환대출 상품을 제공하므로 금리가 낮은 상품을 찾아 갈아타는 것이 이자 절감에 효과적입니다. 현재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에서 소상공인 대상으로 대환대출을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고금리 부담을 완화시킬 수 있는 기회이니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신용등급 관리. 이전 영상에도 제가 케이씨비나 나이스를 비유해서 설명드렸지만 신용등급이 높을수록 대출 시 받을 수 있는 이자율이 낮아집니다. 신용카드 사용 내역, 대출 상황 기록 등을 잘 관리하여 신용등급을 유지하거나 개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자동이체 할인이 있습니다. 일부 금융기관은 대출 상환을 자동이체로 설정하면 금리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를 활용하면 조금이나마 이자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금융상품을 비교하여 금리가 낮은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이렇게 네 가지를 설명하였지만 각각 추가적인 설명이나 내용 등은 따로 찾아보거나 저희 채널에 들어오셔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이 청년 사업자의 사례는 프랜차이즈 창업의 이면과 초기 자금 조달의 어려움을 잘 보여줍니다. 정부 대출로 시작한 사업은 자금 관리의 중요성을 더욱 절실하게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정책자금 대출이나 저금리 대출을 적극 활용하여 고금리 대출의 부담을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대출 상환 계획을 철저히 세워 초기 사업이 안정되기 전까지의 자금 운용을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이 사례를 통해 많은 청년 사업자분들이 창업자금 마련과 대출 관리를 좀 더 신중하게 고민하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저희는 이러한 현실적인 사례들을 바탕으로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저의 여러 가치관 중에 성장과 배움이라는 덕목이 있습니다. 어쩌면 현재 회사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이러한 정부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컨설팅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 중 하나는 끊임없는 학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매년 매 정부마다 새로운 지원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학습을 중단한다면 더 이상 새로운 정부 지원 사업을 컨설팅 수행 자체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랜 시간 나의 성장과 배움이 내 안에 형성되어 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끊임없이 보다 많은 자영업 및 소상공인들에게 좀 더 쉽고 희망적인 내용으로 영상 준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과 관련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